자, 갑시다. 출발. 여기서 저장해주고, 자, 오른쪽으로 기 모아가지고 여기 위에 뭐 있나? 자, 잡아주고. 여기 지났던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올라가지고 맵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됐나? 여기 위로 갑시다. 자, 잡아주고 컷! 오케이. 자, 잡아주고요. 호이자 피해! 안돼! 내려가서 잡아주고, 자, 잡고요. 잡았나? 오케이. 자, 기 모은 다음에 자, 오른쪽으로. 사실 모을 필요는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책 뒤져두고. 글리머 잎장의 구조 원리. 책의 소개에 따르면 글리머 잎장은 블록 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또한 반드시 창조자만 해제할 수 있는 물질이라고 하는데 뒷페이지는 없이 계속 읽을 수가 없네. 네, 책더미고요. 자, 올라갑시다. 어떤 역할인지 알 수 없는 모종의 기계장치. 자, 올라갑니다. 위로. 자, 점프. 올라가고 왼쪽에 책이 한 권 있어요. 페이지 중에 기록, 수리 기록, 우리의 종탑주, 클럭, 파손, 발생, 노화된 베이링, 방해, 지난 수리부터 지난 시간, 1786개의 시간 단위. 자, 지나갑니다. 자, 점프, 올라가지고 점프, 점프, 오케이. 이게 저 가필이랑 안 싸우게 되면은 여기 원래 막혀 있습니다. 이제 가필이랑 싸우고 나서 여기가 열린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따라단. 여기 저장해 주시고. 이봐, 이 밑에서 올라오는 게 뭐지? 자, 도망가세요. 저거 <laughs> 맞으면 죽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촛불 먹고요. 양초 먹고 이렇게 시프트로 넘어가 주시고, 자, 점프해서 또 올라가고, 자, 기 모아서 저거 잡고요. 빨리 올라가야 돼. 안 그러면 죽어요. 다시 해야 돼. 자, 가지고 여기 아래에서 요거 써주고 이거 써주고, 네, 여기 한 번 더 써주고, 여기서 멈췄다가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요. 그 다음에 시프트 올라가지고 요것도 주워야 돼. 이거 줍고 시프트 올라가지고요. 자, 부숴주고 올라갑니다. 자, 빨리 빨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지고 큰일 났다. 아, 요러면 다시 해야 돼요. 원래 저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놓쳤어. 나도 개깜놀했음. 자, 심호흡 한번 해주시고, 자, 시작합시다. 이봐, 이 밑에서 올라오는 게 뭐지? 자, 이렇게 넘어가요. 네, 양초 주워주셔야 돼. 양초 줍고, 자, 넘어가고, 네, 넘어가고요. 뒤 모아서 빨리 잡아주고, 자, 점프 점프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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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요. 오케이. 멈추고, 오, 안돼. 점프 넘어가고, 자, 이거 먹어야 돼요. 꼭 완벽한 꼬치 먹어주고요. 자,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 넘어가야 돼. 아, 큰일. <gasps> 안돼. 아, 다시. 여기가 이 게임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이에요. 네, 가장 어려워. 일단 여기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있나? 아무것도 없고요. 자, 시작합니다. 그래서 양초부터 해가지고 세 가지 아이템을 드셔야 됩니다. 올라가 주시고, 양초 줍고 넘어가 주시고 올라가고요. 그래서 올라가고 넘어가고 올라가고, 자, 올라가고 올라가고, 자, 점프 멈추고 점프 올라가고 점프해주고 이거 먹어주고요. 완벽한 꼬치. 올라가고, 자, 올라갑니다. 멈춰주고 멈춰주고 올라가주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주셔야 돼요. 이거 먹고 올라가고요. 올라가고 멈췄다가 올라가고 올라가면 이야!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주셔야 돼요. 이러면 멈추게 됩니다. 오케이. 느낌표.
여기가 이 게임에서 가장 빡센 구간이에요. 참 짜릿한 완구네. 저곳 맨 위층에 입구 같아 보이는데? 가보자. 나도 이 열정적인 친구가 도대체 누구인지 만나보고 싶구나. 자, 왼쪽으로. 자, 들어갑니다. 어? 여기 뭐가 있었나? 뭐 먹는 거 있었나? 다음 찾아보고. 아무것도 없네요. 이렇게 한번 쏴보고. 자, 들어가죠. 안녕, 귀염 토끼씨. 나의 롤러코스터 테마 알람 시계가 어때? 마음에 들어? 아니, 저 새끼가 <laughs> 나에게 있어서 그건 일품이라고 할 수 있지. 거칠해 보이지만 우아하기도 해 보이고. 그럼 일단 자기소개부터 할까? 난 벨리아라고 해. 놀이공원에 온 것을 환영해. 챕터 3 운해의 성. 시로. 시로라고? 이름도 참 귀엽네. 귀염토끼씨. 난 토끼가 아니야. 나는 시로야. 응, 알았어. 귀염토끼씨. 아, 개빡치네. <laughs> 그럼 이분은 오잉? 느낌표. 여기서 너무 조심스러워할 필요 없거든. 리오. 오잉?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지? 당신은 도대체. 난 이미 이 놀이공원에서 이 세상을 오랫동안 지켜보았거든. 이 세상의 조그마한 변화라도 내 눈에서 벗어날 수 없거든. 히히. 특히 귀염 토끼가 깡충깡충 뛰는 모습을 말이야. 아니, 난 토끼가 아니라고. 시오, 너 이 이름을 들어봤을 거야. 아, 휴. 너 너덜 모자를 쓰고 있으면서 예의가 정말 없구나. 세상에 공짜가 없는 법. 내게서 정보를 얻으려면 성의가 있어야겠지? 윙, 점점점. 시로.
어떤 일들은 네가 아직 모르는 게 좋거든. 그래서 말인데, 이제 어른들의 대화인데 단순한 토끼씨를 잘못 가르치면 어쩌지? 토끼라면 당연히 깡충깡충 뛰면서 자신의 귀여움과 어울리는 장난감들을 즐겨야지. 근데 한마디 경고하는데 아무리 호기심이 있다 해도 엿들으면 안 되거든. 안 그러면 평생 트라우마가 동반할 거야. 으잉? 개무서워요. 저 아줌마. 아줌마인가? <laughs> 리오가 없는 탓으로 글리머에 대한 제어 능력을 잠시 잃게 된 상황. 지금 왕관이 없으면 능력을 못 써요. 테이블에는 과학적인 고양이 키우기 가이드라는 책이 있었고 너무 봐가지고 이미 너덜너덜해졌는데 벨리아가 매우 즐겨보는 책인 듯하다. 자, 오른쪽. 공명하고 있죠. 이게 그 아이템 3개를 먹는 이유예요. 합성장치 같아 보이는데 기본적인 재료는 이미 넣어져 있는 듯. 아까 수집한 재료도 추가할 수 있는 듯. 양초. 자, 종이까지. 윙, 오잉? 디지몬 초진화! 등불몬. 무친. 아니, 그건 그렇구나. 그녀 다 기억하고 있었네. 네가 만든 거라면 네가 그의 주인이지. 그를 잘 대해줘야 해. 좋은 주인이 돼야지. 뭐죠? 기억이 난다고요? 기원의 등불, 영원의 재료 3개로 제작한 조명 등불. 여기서 둘러봅시다. 허잇! 자, 공격키 안 나가고요. 능력을 못 써. 자, 책 한번 뒤져보고. 초보에 가장 적합한 야영요리 선집. 양파, 베이컨, 아스파라거스, 버섯 등을 올리브유 다진 마늘과 함께 볶고 150ml 물과 국을 넣어 <laughs> 끓인 후 파스타를 넣어서 옆에는 X표와 실험 결과 검은 범벅 물질, 식감이 안 좋음 라는 글씨가 적혀 있는데 요리를 개 못하나 봐요, 우리 벨리아가.
소파는 먼지투성이였는바 오랫동안 안 사용한 듯 소파의 맞은편에는 스크린이라는 통유리창이 있었으며 창을 넘어 구름 위에 떠있는 푸른 섬을 바라볼 수 있는데 소파의 맞은쪽은 스크린이라고 불리는 거대한 플로어 창이었고 멀리 구름 속에 떠있는 푸른 섬이 보이는데 혹시 여행길을 지금까지 버텨온 탓인지 갑자기 피곤해 당신. 일단 휴식을 취할까요? 조금만 더 구경하고요. 여기서 왼쪽. 그나저나 나 아직 너와 정식 인사를 안 했구나 베네씨. 아이가 천천히 말하길. 정식 인사? 그래. 우리 금후 고전연구사 활동에 공동 참여해야 하잖아. 많이 부탁해. 학원 청춘 소재로 보이는 도서. 청춘 소설도 좋아하나봐 벨리아가. 여기서 어떤 역할인지 알 수 없는 모종의 기계장치. 더 이상 아무 고토 없고요. 내려갑니다. 자, 이제 소파에서 쉬어야 돼. 강제로. 안 그러면 스토리 진행이 안 됩니다. 자, 잠시만 휴식하자. 지금까지의 경험을 추억하는 당신. 긴발 마녀. 당신 점점점 이용. 내가 답한다면 당신 또 어떻게? 거울 속 세상 비속어. 하지만 너의 성심, 그럼 내가 너에게 공유할 수도 있어. 오잉? 느낌표. 오잉? 어지러워. 방음이 떨어진 방. 꿈에서 강제로 뭔가 엿들은 느낌인데? 자, 내려갑시다. 호잇. 자, 상호작용. 참 오랜만이네 토끼씨. 푹 잠이 든 것 같은데? 리오는 어떻게 된 일이지? 리오는 왜 저러는 거야? 이 너덜모자 평소에 아무리 의기양양해도 글리머의 힘에 의지해야 하거든. 넌 그의 힘의 근원이야. 너를 떠나면 그도 행동 능력을 천천히 잃어버리게 돼. 난 배터리 같은 느낌이죠. 난 뭘 해야 하지? 난 뭘 해야 하지? 마치 너희가 이 세상으로 처음 왔을 때처럼 말이야. 손으로 딱밤 한 대면 되는데 말이야. 딱밤을 그냥 아주 따세이! <laughs> 으악! 오! 쓰다듬어 줬죠.
부르르르. 아이 좋아. 왕관 개 좋아하네. 또 햇빛이 리오처럼 따뜻한 아침이네. 굿모닝 시로씨. 너희들은 옆에 좀 있어. 관객들이 나를 볼 수 없단 말이야. 이거는 게임 플레이어들 얘기하는 것 같아. 지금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들. 지금 화면상으로 얼굴 가리니까 짜지라는 거죠. 다음 목적지에 관해 너덜 모자가 이미 전부 파악했어. 음? 목적지 외에 토끼씨, 내게 물어볼 다른 문제는 없어? 자, 일단은 가필드에 대해. 아, 그 로봇이죠. 너 그를 만났어? 가필드는 내가 만들어낸 펫이야. 책에서는 펫은 인간의 친구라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그를 창조했거든. 네가 친구를 갖고 싶어서? 하지만 난 좋은 주인이 아니지. 혹시 나의 창조가 그에게 있어서 일종 부담이 되었을 수도 있어. 결국 그는 홀로 떠났지. 아마 내가 이제 합격된 주인이 된 후 우리 다시 친구가 될 수 있겠지. 번역이 겁나 아쉬워요. 왠지 넌 벨리아에게 진정을 숨겨야 한다고? 학자의 장서에 대해. 내가 왜 그렇게 많은 이상한 책이 있냐고? 세상의 관측자로서 박학다식해야지. 다독도 물론이고 취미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거든. 진짜 아무런 관계도 없어. 정말 아무런 관계도 없다니까? 그 널브러져 있는 책들 얘기하는 거죠. 뭐 고양이라든가 <laughs> 아까 그 연애소설이라든가. 투영 가능한 2층 창문에 대해. 저 창문을 통해 내 머릿속의 화면을 구성할 수 있어. 물론 이 세상의 구석구석까지 살펴볼 수가 있지. 전제 조건이라면 그곳은 빛이 비추어질 수 있는 곳이어야 해. 빛이 비추어질 수 있는 곳? 어둠 속에 숨어 기회를 노리며 토끼씨를 잡으려는 나쁜 놈들은 아쉽게도 볼 수가 없는 거고. 아잉! 긴발 마녀에 대해. 이런 불길한 이름 듣기 싫어. 특히 당신들의 입에서 말이야. 마녀라는 단어는 겁쟁이들의 입에서만 나오는 단어야. 그들은 자신들의 나약함으로 초래된 결과를 감당할 수 없이 모든 것을 마녀라는 이 이름에 탓하는 것이야. 그들에게 있어서 마녀와 구세주는 종이 한 장 차이일 뿐이야. 선과 악도 종이 한 장 차이일 뿐. 긴발 마녀가 누구인지 안 중요해. 중요한 건 토끼씨. 네가 구세주가 되는지 아니면 마녀가 되는지.
일단은 제가 플레이했을 때 이거 두 개가 선택지가 똑같았어요. 요거까지 똑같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침묵. 흐흐. 이건 확실히 답하기 어려운 문제지. 하지만 시간에 따라 답도 천천히 떠오르겠지. 아, 똑같네요. 다른 문제는 없어. 이제 토끼씨 문제 다 물어본 듯한데. 그럼 목적지에 관해 얘기해줘야겠군. 우잉. 구름바다 위에 프리즘 고원. 답은 바로 그곳에 있어. 프리즘 고원. 그곳에 드워프 일족이 살고 있지만 비호의적이거든. 특히 너에 대해. 어? 나에 대해? 왜지? 그들이 널 비난하면 넌 반드시 거울 속 세상 비속어. 저거 뭔지 좀 가르쳐줬으면 좋겠어. 막 슈발인지 뭐 그런 건 것 같은데. 오잉? 이 말은 너 어디서 들은 건데? 나도 몰라. 슈발. <laughs> 당황스러움. 크크. 크크크크. 암튼 각오는 단단히 해야 돼. 알았어. 그럼 이는 구름바다 위에서의 필요한 능력이야. 자, 새로운 능력. 자, 쭉쭉. 네가 더 활기찬 토끼씨로 되는데 도움이 될걸? 너는 새로운 능력을 익혀봐봐. 그리고 나서 우리 계속하도록. 자, 능력. 빛의 깃털. 공중 상태 시 스페이스 키를 눌러 빛의 깃털의 힘을 빌어 1회 추가 점프합니다. 이걸로 이제 두 번 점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시로가 빛의 깃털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중 상태에서 추가로 1회 점프 가능합니다. 이렇게 점프 두 번 가능하시고요. 또론. 그럼 시간이 긴박하니 우리 서둘러 출발해야겠어. 이 종루에서 프리즘 고원을 바라볼 수 있는 테라스가 기억나? 기억나지. 기어에서 수영하는 게 토끼씨의 장점이 아닌 것을 감안해서 착한 내가 너를 위해 엘리베이터를 준비했거든. 건물의 엘리베이터는 중앙도서관과 직통해. 그럼 너의 좋은 소식 기다릴게. 리오.
오케이. 우리 출발하자 시로. 얼른 빨리 여길 벗어나야 돼. 빨리 도망쳐. 여기서 엘리베이터 타러 갑시다. 요 경험치 먹어야 되죠. 경험치 못 참고. 오케이, 경험치. 좆됐죠. 아니 저 새끼가 남의 집 털어가니까 저 친구가 개빡쳤음. <gasps> 좆됐다. 자, 도망갑시다. 이제 먹튀해야 돼 빨리. 자, 엘리베이터로. 자, 왼쪽. 아니 저 장발 아줌마가 잡으러 온다. 무친 도망가. 여기서 엘리베이터 타고 도달층을 선택하세요. 자, 도서관으로 가줍시다. 오케이. 올라가고, 자, 위로 점프. 탕탕탕탕탕. 그럼 여기 테라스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또잉. 지혜로운 리오는 여기가 벨리아가 말한 곳이라고 생각해. 휘리릭. 오잉? 저게 뭐지? 응? 아니 이게 뭐야? 어이 물음표. 이게 사자님? 왠지 불안전해 보이는데? 난 편한 느낌인데? 설마 너 높은 걸 무서워해? 밑에 거. 너 혹시 쫄았어? 그럴 리가. 난 전지전능의 리온님인데. 이 정도의 높이로 리오를 놀라게 할 리는. 리오는 그저 네가 겁나 할까봐 걱정한 것뿐이야. 쫄보 새끼. 날아다니면서 왜 높은 곳을 무서워하는 거야? 그럼 가자. 오케이. 자, 갑니다. 출발! 아주 그냥 올빼미도 커엽게 생겼구만. 으아! 아주 그냥 왕관이 개쫄보야. 일정 시간 후. 자, 날아갑니다. 그래서 시오도 왕관이라. 너희들 원래 같은 절벽에 있었는데 그가 이상하게 실종됐다? 그래. 이게 그 긴발 마녀와 관계를 끊을 수 없군. 시오? 시오라고?
벨리아, 그녀가 긴 머리인데. 그래. 이게 단지 벨리아가 꾸민 속임수일지도 몰라. 하지만 어떻든 간에 우리가 장악한 단서는 이것뿐인데. 그러니까 벨리아가 긴발 마녀처럼 생기긴 했어. 지금까지로 볼 때는. 진실을 밝히려면. 근데 꼭 이런 게임들은 통수에 통수에 통수를 치죠. 한 몇 단으로 요즘은 반전이 유행인 것 같아. 선택의 여지가 없어. 프리즘 고원. 드워프들이고요. 일러스트 개이쁘죠. 저거 바로 벨리아가 언급했던 만호왕성이야. 여기 아무것도 없는 듯. 아니, 말이 안 돼. 이 오르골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왕성을 얼마나 샅샅이 훑었다고. 일단 돌아가자. 여긴 너무 위험해. 수시로 무너질 위험이 있어. 전방에 애가 뭘 찾고 있는 듯한데. 자, 점프. 여기서 부엉이도 탈 수가 있고요. 여기 저장해주고. 호잇, 안녕. 안녕 얘들아. 어이, 느낌표, 물음표. 아니 저게 뭐야? 야, 저것이 혹시 설마 마사카? 어른들이 말이 모두 구라동화인 줄 알았는데. 쉿! 그녀가 방심해 있는 틈을 타서 우리 와! 저기 비행기가 있어. 아니 어디 어디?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이 새끼들이. 자, 도망갔습니다. 당황스. 자, 점프. 아니 요 새끼들이. 저 새끼 뭐야? 배추 던지는데? 오 쉣. 자, 피해주시고. 그래서 비행기란 뭔데? 나도 몰라. 책에는 나쁜 놈을 상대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거든. 저기 당신들 천천히 좀 가. 아주 그냥 뒤졌다. 저 새끼들 족치러 갑니다. 오! 뭘 자꾸 날려 이 새끼가. 뛰어가지고. 나 걸렸어. 야, 이거 어떡해. 어서 그녀가 따라잡고 있어. 야, 잡히면 좆대. 자, 무너내리고요. 으악! 이곳도 곧 무너져. 전방의 장애물을 격파하고 그 애를 구해.
자, 기를 모아서 이렇게 쏴주시면은 구해주실 수가 있어요. 구출했어! 나이스! 개꿀. 엔터키 눌러서 넘어가야 됩니다. 어서와. 빨리와. 거기 무너진다고. 자, 빨리 피해. 느낌표 안돼. 떨어진다. 아니, 갑작스럽게 떨어지는데도 존나 커엽게 떨어지네. 자, 일러스트 개입부고요. 오케이. 오. 으악! 개 아파. 왜 늘 이런 엉덩이가 아픈 일들을 만나지? 리오, 그렇지 않아? 리오? 또 왕관이 없어졌어요. 리오가 옆에 없는데 붕괴시 흩어진 듯.